루시입니다. 와, 11월이에요. November. 아, 11월은 왠지 되게 쓸쓸하고 10월 달이 주는 그런 거와 또 틀리게 너무나 쓸쓸한 것 같아요. 11월은. 그리고 해지는 거, 노을 볼 때 더욱더 쓸쓸해지고 외로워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일단 구독자가 되게 많은 거 <laughs> 많이 늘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내 인생에 어제가 생일이었는데 이렇게 많이 늘다니, 생일이면 이게 축복이 쏟아지나? <laughs> 그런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는데요. 지방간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이렇게 많이 질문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께 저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저는 질병이 없는 상태에서 먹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어떤 의학적인 답변을 드릴 수가 없음을 <laughs> 밝혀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을 그냥 유튜브를 보고 시작했고요. 그때 먹어보고 너무 좋아서, 아, 이게 뭐지? 궁금하다. 그러면 저는 좀 공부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병근 박사님의 그 유튜브 방송을 봤고요. 유튜브 있어요. 1시간 좀 넘게 걸리는데 그거 정말 추천드려요. 정말 추천드려요. 왜 우리가 비타민C를 먹어야 되는지, 왜 우리나라는 비타민C를 약국에서 파는지. 제 외국 친구들이 제가 비타민C 가루를 먹는다고 하니까 그 친구들도 막 먹었어요. 자기네도 나 따라서 먹겠다며, 너의 활력을 담고 싶다며. 그래서 그들은 다 슈퍼마켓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슈퍼? 약국 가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아니야, 비타민C는 식품이야. 우리나라는 비타민C를 의약품으로 구별해놨죠. 왜 그럴까요? <laughs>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이왕재 박사님, 논란이 많았죠. 또 그분은 직접 그분의 장모님, 장인어른, 뇌출혈, 뇌졸중, 이런 거 다 그 비타민C로 고치지 않았습니까? 그런 놀라운 사례들을 저는 비디오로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복용해야 되는지. 그래서 하나의 의문점을 가지면 자꾸 자꾸 그것을 알려주는 스승이 우리에게 나타나잖아요. 처음엔 하병근 박사님의 비디오를 보고 너무 좋다, 나 이거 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바로 이왕재 박사님의 그 성공 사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찾게 된 게 그 하병근 박사님이 직접 만드신 사이트 비타C월드.
네, 그 사이트를 제가 구글에 검색을 해서 찾아가게 됐습니다. 그 안에는 엄청난 사례와 함께 의학적인 지식, 그리고 또 비타민C 요법, 정맥주사 요법을 할 수 있는 병원, 네트워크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거기는 비타민C 체험 사례 공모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았으면 진작에 했을 건데, 근데 뭐 저는 그냥 질병이 없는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뭐 당선될 확률은 없었을 것 같아요. <laughs> 거기 뭐 엄청나더라고요. <laughs> 그 당선 사례들이 거기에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정말 많은 분들이 비타민C로 많은 질병을 고치고 자유로워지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는 그러니까 제가 저희 손님들한테도 이렇게 권해줘 봐서 아는데, 그분들이 공부를 안 하시거나 그냥 제가 좋대요 하고 해서 피로에 너무 좋아요. 어깨가 안 아파요. 막 이런 식으로 감기에 안 걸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드렸던 분들은 대부분 중도에 포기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엔 그거보다 더 좋은 게 더 많거든요. 아니, 그 미용실에 그 원장이 먹으라 그랬는데 뭐 좋았어. 그렇지만 또 다른 사람이 좋다 그러면 또 그걸로 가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렇게 계속 갈아타시면 좋습니다. <laughs> 그런데 약이 엄청 늘어나지 않나요? <laughs> 제 아는 언니 집에 가니까 이제 옷은 안 사 입고 이제 옷 대신 약, <laughs> 건강식품 엄청나게 가지고 있더라고요. 돈 어마무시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을 하시게 된다면 도서관에 책 많습니다. 비타민C의 비밀, 하병근 박사님이 지은 거죠. 그리고 또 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공부하시고 사례를 들으시고, 그리고 정말 뭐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드시면 글쎄요, 부작용을 어떻게 감당하실까요? 부작용이 전혀 없다고 해요. 비타민C는 전혀 없대요. 1도 없대요. 식품이라서. 소변으로 2시간 만에 다 빠져나간대요. 그래도 혹시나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공부해 보시고, 그리고 지금 메가도스 요법을 하시는 분들도 거기 안에 들어가서 공부를 해보시고, 아, 정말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고 정말 좋은 사례들이 많구나. 나는 앞으로도 이것을 계속 믿으면서 내 건강을 증진시키고, 그리고 나아가서 또 주변과 함께 건강해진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하병근 박사님의 동영상과 이왕재 박사님의 동영상, 그리고 비타C월드 홈페이지에서 공부하시기를 여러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 11월 한 달 즐겁게 지내세요. 저는 11월 한 달 아마 주말마다 지리산에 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